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하는 수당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자격 조건이 되면 알아서 자동 지급해주는 수당이 아닌 신청을 해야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인데요. 오늘은 자격을 갖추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 효도수당에 대해서 안내드리려 합니다. 현재까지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기재되어 있는 효도수당을 지급하는 지자체들 내용들을 토대로 각 지자체들이 어떤 조건으로 얼마를 지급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해당이 되신다면 이제라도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효도수당을 지급하는 지역들이 많다 보니 모든 지역을 다 다루는 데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점 미리 참고해 주시고요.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시행 중인 곳도 있고 그렇지 않은 곳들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늘 영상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지역이라 할지라도 혹시 모르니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쪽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강화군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팔십오 세 이상의 부모 등을 부양하고 있는 직계 존속과 직계 비속을 포함한 삼 대 이상이 지급 기준일 현재 일 년 이상 계속하여 군에 주민등록되어 함께 실거주하는 세대입니다. 주소에 삼 대가 실제 동거하지 않는 경우는 지급 제외될 수 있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격 요건을 충족하시면 매월 십만 원씩 계좌 입금 형태로 지급해드립니다. 신청은 주소지 읍면사무소 사회복지 담당자에게 하시면 되시고 신청서와 삼 대 동거 확인서, 통장 사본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천시입니다. 지역별로 매월 지급하는 곳도 있고 설과 추석에 각각 효도수당을 지급하는 곳도 있는데요. 사천시는 매월이 아닌 한 가정당 설과 추석에 각각 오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사 대 이상 가정으로 세대주가 사천시에 삼 년 이상 주소를 두고 거주한 가정이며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효도수당 신청서를 제출한 날이 속하는 해당 연도 설과 추석부터 지급해드립니다. 구비서류는 신청서와 주민등록등본, 세대 최고령자의 통장 사본입니다. 창원시도 사천시와 동일하게 설과 추석에 효행수당을 지급합니다. 사 세대 이상 가정으로서 효행장려수당 신청일 현재 효도 대상자와 창원시에 일 년 이상 계속하여 주소를 두고 함께 거주하는 가정을 대상으로 설과 추석에 각각 삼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익산시 지원 대상은 사 세대 이상 가정으로 효도 대상자와 일 년 이상 익산시에 주소를 두고 거주한 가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효도 대상자는 주민등록상 칠십 세 이상인 자입니다.
지원 내용은 효도 대상자 일 인에게 월 십만 원씩 매월 계좌로 입금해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은 불가하고 거주지 읍면 동사무소에 신청서와 구비서류를 함께 준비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구비서류는 효도수당 지급 신청서와 통장 사본, 신청인 신분증입니다. 인천광역시 동구도 익산시와 동일하게 가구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사 세대 이상 가정으로 인천광역시 동구에 계속적으로 삼 년 이상 주소를 두고 거주한 가정에게 지급합니다. 거창군은 사 세대 이상 가정으로서 효도수당 신청일 현재 효도 대상자와 군에 일 년 이상 계속하여 주소를 두고 함께 거주하는 가정에게 가정당 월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신청서 및 통장 사본을 지참하시고 거주지 읍면 주민센터에서 효도수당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상주시 효도수당 신청 대상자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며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세대 이상 가정, 만 팔십오 세 이상의 본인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부양하고 있는 가정, 상주시에 육 개월 이상 주민등록 및 숙식을 함께하고 있는 가정이어야 합니다. 지급금액은 월 오만 원으로 한 달 단위로는 적을 수 있지만 일 년이면 육십만 원이니 결코 작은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고 제출 서류는 신청서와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통장 사본 등입니다. 화성시는 삼 세대 가정이 팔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 즉 효도 대상자와 직계 비속이 동일 주소지에 실제 거주하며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가정이 지원 대상자입니다. 효도수당으로 매월 삼만 원 지급하며 지급 시기는 효도 대상자가 신청서를 제출한 날이 속하는 분기부터 지급합니다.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방문하셔서 가능하고 신분증, 도장, 초본, 신청서를 지참하시면 됩니다. 보은군 효도수당 지원 대상은 만 팔십오 세 이상 효도 대상자를 포함하여 삼 세대가 함께 보은군에 일 년 이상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숙식을 함께하여 사는 가정입니다. 지급 대상 가구당 월 오만 원씩 지급하고 신청은 효도 대상자 만 팔십오 세 도래 월까지 해야 합니다. 효도수당 지급 신청서, 통장 사본을 준비하셔서 읍면 복지민원팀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순천시는 지원 내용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효도수당, 장제비 지원, 백 세 어르신 생일상 차림 지원입니다. 효도수당은 칠십 세 이상 삼 세대 가정을 대상으로 신청한 달부터 세대당 오만 원 지급합니다. 장제비 지원 대상은 구십 세 이상 어르신들로 구십 세에서 구십사 세는 백만 원, 구십오 세에서 구십구 세는 백오십만 원, 백 세 이상은 이백만 원 지급합니다. 세 번째로는 백 세 어르신에게 생일상 차림 비용이 지원되는데요. 한 명당 백만 원 기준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읍면 사무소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매월 혹은 설과 추석 전에 각각 지급되는 효도수당이 있는가 하면 반기마다 지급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이 수원시인데요. 수원시는 삼 세대 이상 가정이 함께 수원시 같은 주소지에서 연속하여 오 년 이상 주민등록 거주하는 가구에게 반기 오만 원을 유월 이십일, 십이월 이십일에 자녀에게 지급합니다. 실질적으로 어르신을 부양하는 자가 거주기간 지급 조건을 충족하는 날부터 언제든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제천시 지원 대상자는 칠십 세 이상 사 세대 이상 가정으로 제천시 일 년 이상 주민등록과 실제 거주하는 가정이며 효도 대상자가 칠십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효도수당은 매월 오만 원씩 지급하며 주민센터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지역들이 효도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각 지역마다 지급 기준도 다르고 지급 금액도 모두 상이하기 때문에 꼭 본인의 지역의 지원 내용들을 잘 확인하신 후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기준이 삼 대가 되는 곳도 있고 사 대가 되는 곳도 있고 매월 지급이나 혹은 반기별로 지급인지 등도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어르신들을 모시고 함께 지낸다라는 것이 어려운 일이지만 이 어려운 일들을 잘 감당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효도수당이 지급되어서 섬김에 조금이나마 다른 보탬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